이거를 이제 정의를 따라서 접근해 봅시다. 일단 Riemann sum을 구해야 되죠. 뭐 일단 정의대로 써보면은 이렇게 x star 델타 x, 요게 이제 사각형 하나의 넓이고 이 사각형을 쭉 더해 나갈 거예요. I는 1부터 n까지, 그리고 n이 무한대로 가야 되고요. 칸이 모자란다. X star는 xi-1, xi 사이에 존재를 하고, 그리고 델타 x는 요거를 뭐 a를 0, b를 2라고 하면은 b 빼기 a, n이 되겠죠? 요게 함수 fx가 요거니까 x star의 제곱 2분의 n이에요. 요거 b가 2고 a가 0이고 n, 이렇게 오른쪽 끝점을 사용을 해서 사각형의 높이를 정의를 할 거예요. X star라는 거는 xi가 될 거고요. 따라서 요거는 xi의 제곱에 2분의 n 요게 될 거고, xi란 게 플러스 i 곱하기 델타 x가 될 거고요. A 플러스 i n분의 2 이런 식으로. 근데 a가 0이죠. 그러니까 2i분의 n이에요. 2i분의 n의 제곱에 2분의 n. 그러면은 요거의 합을 구합시다. I가 1부터 n까지일 때 지금 2의 3승이 있고 그 다음에 n의 3승이 있고요. I의 제곱이에요. I의 제곱. 얘는 상수 처리되니까 밖으로 빼버리고 i의 제곱. 요거는 저번 시간에 했던 거예요. 8분의 n의 3승 6분의 n, n 플러스 1, 2n 플러스 1이 돼서 이렇게 나올 거예요. 그리고서 이제 정적분 0부터 2까지 x제곱 dx라는 거는 우리가 여기다 n에다 limit을 취하는 거죠. N이 무한대로 갈 때 n 3승분의 1을 이렇게 각각 넣어주면은 2 더하기 n분의 3 더하기 n제곱분의 1. N이 무한대로 가면은 요거 이렇게 표시를 해요. 화살표에서 이렇게 0으로 간다. 이게 8분의 6분의 8 곱하기 2가 되는 거니까 3분의 8 요게 답이 돼요. Xi star는 xi a 더하기 i 곱하기 델타 x고 지금 델타 x가 n분의 1이에요. 1 더하기 i분의 n이라는 게 1 더하기 i 곱하기 델타 x니까 a는 1, b는 2를 얻을 수 있고요. Xi star 곱하기 그 xi star의 제곱이죠. 그렇기 때문에 이 적분은, 정적분은 1에서 2까지 x 로그 x의 제곱 dx가 될 것 같아요. 1 더하기 코사인 t면은 코사인 자체가 even function이고 1 더하기 코사인 이것도 even function이고 단지 t가 있죠. 이제 odd function이기 때문에 뭐 기함수, 우함수 그런 말 쓰죠. 요거 이제 요것도 원점을 기준으로 대칭인 함수예요. 그래서 마이너스 루트 파이부터 루트 파이까지 계산하면 0이에요.
그래서 함수가 이렇게 복잡하게 나와 있고 이 막 루트 파이 있고 해가지고 이제 아, 이거 어떻게 풀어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 함수 성질 딱 보면은 0이라는 거 알 수 있죠. 이거를 그려보면은 1 더하기 코사인 x라고 하면은 이렇게 서로 대칭인 함수예요. 지금 뭐 모양도 되게 이상해 보이긴 하는데 결국 이제 핵심은 뭐냐면은 이게 원점을 기준으로 이게 대칭이기 때문에 이게 적분할 때 마이너스 어떤 값에서 그 부호가 반대되는 값까지 적분을 해주면은 이게 0이 돼버린다 라는 게 이제 핵심이고요. A 값이 시컨트 제곱 t dt가 파이고, 일단 요걸 값을 그냥 주는 거예요. 요거를 그냥 활용을 하면 되는 건데 4에 파이 4 탄젠트 제곱 dt가 a 빼기 b가 파이분의 2임을 보여라 라는 문제네요. 탄젠트 제곱 t 더하기 1이 시컨트 제곱 t겠죠? 탄젠트 제곱 t 더하기 1에 a는 파이였죠? 파이. 그리고 적분을 쪼개면은 탄젠트 제곱 t dt 더하기 파이분의 4 마이너스 파이분의 4 dt예요. 우리가 구하려는 게 요거죠. 요거는 b. 구하려는 게 아니라 이제 요걸로 표시되는 거죠. B 더하기 요거는 마이너스 파이분의 4부터 파이분의 4까지 여기 1이라고 보면 되니까 2분의 파이. 따라서 a 빼기 b는 파이분의 2다라는 거 알 수가 있고요. 그래서 뭐 문제 더 있는데.